이 문제의 다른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Fx에 대해서 gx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g'이 이렇다. 자, 그러면 이걸 미분해야겠죠. 그런데 제가 흔히 쓰는 방법입니다. 몫의 미분을 하지 않고 얘를 먼저 저쪽으로 곱해 올려요. Gx 그 다음에 1 빼기 fx, 그러면 x 이래 놓고 미분을 하는 거예요. 곱의 미분을 한다는 거지. 몫의 미분보다는 곱의 미분이 그래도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편하고 기술적으로도 실제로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저는 많이 씁니다. 여기서 미분하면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겠네. 하면 1. 지금 원하는 거는 f0의 값이에요. 그리고 알려준 것도 g'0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x에다 0을 넣읍시다. 그럼 g'0 1 빼기 f0 더하기 g0은 얼마일까요? g0은 그냥 여기서 구합시다. g0, x에다 0 넣으면 0. 그래서 얘가 사라지네. 이게 0이 되고 얘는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얘는 어떤 값이 되는 것 뿐이에요. 0 곱하기 어떤 값. 그래서 빵 해서 1. 그러면 거의 끝났네. G'이 이게 3분의 1이었으니까 저쪽으로 넘기면 얘는 0이고요. 1 빼기 F0이 3이 되는 거고, 그래서 F0이 마이너스 2다. 몫의 미분보다는 곱의 미분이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얘를 곱해 올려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서 풀어도 된다.